생명은 행성다. 우리 중대한민국 지생 우리의 역사와 시간들과 5천년 역사에 있는 중대한민국 지생 아시아 대륙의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버스레기들 유럽자 아카주의소련일본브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아메리카노, 아리중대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공리카노수메리카우리중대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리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 도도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전쟁 아편전쟁 세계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오천 년 역사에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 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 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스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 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라 콜럼버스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사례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사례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사례 주사 각종 사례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대전 아편전쟁 라일전쟁 남북전쟁 전쟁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 브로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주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버스 레기들이 각종 전쟁테러 동갈치목줄의 전쟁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조정테러 각종 반복테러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 브로시아 오스트레일 이란, 영국, 미국정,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버스 레기들한테 피해보상 현대재생신, 중대미국법 후유증 의생 출생 완성 호전대로 생명행성 중대미국지성 중대미국민생 호전태대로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스 레기들 아메리카주, 미국정 미국 대통령 레기들, 아프리카주들 다, 캐나다 레기들 유럽주들 다, 다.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중대미국생 공국생 광복수생 홍현호 유생 정생, 중대미국민생 평생 정수생 인생.